자, 준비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하시면 돼요. 자, 시작합니다. 자, 동작을 완성을 하도록 하세요. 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옵니다. 자, 다음 asana 박하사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하사나. 자, 준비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하세요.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다음 asana 바따 파드마 asana 준비하세요. 바따 파드마 asana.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하세요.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